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레트로 각종아재 각종아재입니다. 각종택배 시간이 왔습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같이 까보시죠. 각종아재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와주실 거죠? 어휴, 여기 또 큰 거 하나 있다. 큰 놈. 일단 오늘은 큰 거부터 갑시다 여러분. 너무 꼼꼼하게 쌌는데? 야, 이겁니다 이거. 야, 이거 제가 왜 기분이 좋은지 아시겠죠? 킹덤하츠 3가 또 한글이 되지 않습니까? 특히나 킹덤하츠 같은 경우는 전작들이 한글화 한 번도 안 됐어요. 그런데 요번에 한글화 되죠? PSP판 3000번대 킹덤하츠. 네, 2010년 1월 9일. 야, 이 구매 이게 또 영수증이 딱 이게 언제 나왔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킹덤하츠 PSP 한정판이고요. PSP 명기죠, 명기. 이게 뭐냐면요, 이 판매자분이 하도 오래되니까 배터리가 부풀어가지고 배터리를 새 걸로, 간지나게 새 걸로 쓰시라고 동봉을 해주셨습니다. 110이네요. 이거는 어차피 이 돼지코만 있으면은 그냥 220 바로 쓰시면 돼요. 기계를 봐야 되는데, 야, 여러분 기계 나왔습니다. 이 타이틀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킹덤하츠 버스 바이 슬립. 영롱하다. 네, 일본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일본판 패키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그리고 UMD 엄청 상태 깨끗해요. 그리고 디자인은 끝내줍니다. 여러분, 디자인은 기가 막혀요. 그리고 일단은 하나 더 있다. 한정판의 맛은 뭐냐? 기계가 안 이쁘면 필요가 없어요. 자, 짜라자짠짠. 여러분 이거 미쳤다 이거. 여기 킹덤하츠 좋아하시는 분은 보면 알 거예요. 이 문양, 이 킹덤하츠의 그 문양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상태 괜찮고 액정도 괜찮고, 여기 보면요, 여기에 보면 킹덤하츠 또 이렇게 또 로고가 깨알같이, 이게 또 한정판의 묘미 아닙니까? 킹덤하츠가 어떤 게임입니까? 야, 파이널 판타지 7의 아버지 디렉터 분이 또 킹덤하츠 같이 하셨지 않습니까? 노무라 테츠야 분. 이 또 이제 게임의 세계 한번 빠져 보시죠. 우리가 이제 또 봐야 될 거, 킹덤하츠 요걸 또 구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갑시다. 이때 초기 버전에 1000번 때는 PSP가 보시면 원래 이게 탁 누르면 튀어나왔어요. 근데 그 중량을 줄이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이 그 쇠 이걸 약간 빼고 바로 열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탁 누르면 열리는 거였어요, 1000번 때는. UMD를 또 우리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킹덤하츠. 아, 기대된다. 아이 기분 좋아. 네, 아이 죽겠다. 아, 이 UMD 돌아가는 소리가 아주 기가 막혀요. 야, 기가 막힌다. 야, 잘 보이시나요? 아유.
야, 지금 9년이 지났어도 기계가 이렇게 쌩쌩 잘 돌아갑니다. PSP 3000번대 킹덤하츠 한정판이었습니다. 와, 집에 있는 서랍 속에 있는 PSP를 꺼내셔서 바로 한번 구동 가셔야죠. 아, 이거 또 판매자분이 보내셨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배터리예요. 원래 배터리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배가 이렇게 볼록 올라와 있어요. 이제 이러면 얘가 수명이 다 했다는 거야. 그래서 배터리를 다른 걸로 다시 교체를 해주신 거고 원래 배터리까지 같이 보내주셨네요. UMD를 또 가지고 있는 거 몇 개를 서비스로, 또 이런 맛이 있어야지. 또 이렇게 막 사면은 이렇게 서비스 줘요. 야, 메탈 기어 솔리드 피스워커. 아, 이걸 또 UMD로 주셨네요. 나 있는데. 야, 이거 위닝 11 2010년, 위닝 11 2013년. 축구를 되게 좋아하시나 보다. 자, 몬스터 헌터 2G, 몬스터 헌터 3. 야, 여러분 이거 까볼게요. 이걸 제가 기다렸어요. 이거거든요, 여러분. 킹덤하츠. 야, 킹덤하츠 나온 시리즈 타이틀입니다. 버스 바이 슬립 파이널 믹스입니다. 근데 정발이거든요. 정발인데 한글이 안 됐다. 요번에는 여러분들 킹덤하츠 3 한글이 되죠? 근데 얘는 패키지가 이렇게 다 되고 안에 매뉴얼까지 한글화인데 중요한 건요, 밀봉이에요. 파이널 믹스는 요건 제가 소장각이어서 요거 뜯는 거는 네, 이해해 주실 거라 믿어요. 두 세트 이렇게 깔맞춤 됐습니다. PSP 봤으니까 또 우리 또 휴대용 기기 아주 레어 있지 않습니까? 닌텐도 DS로 나온 킹덤하츠 358-2. 요게 닌텐도 DS로 나왔고요. 2009년도에 나왔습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야, 역시 또 A급입니다, 여러분. 또 오늘 한꺼번에 다 보여드리는데 여기 보시면은 닌텐도 DS 칩이에요. 이거 국가 코드가 없어요. 킹덤하츠 358-2입니다. 그리고 매뉴얼과 함께 이때 이렇게 뭐 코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닌텐도 DS 매뉴얼이 참 잘 돼 있었어요. 보시면은 간단하게 보시면 디자인 되게 이쁘죠? 캐릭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내가 그 all collecting은 아니지만 내가 막 기다렸던 물건이 왔을 때, 아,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아, 이제 아주 그냥 죽을 것 같네, 진짜. <laughs> 휴대용인데 안 보여드릴 수 없다. 남자는 뭡니까? 남자는 이지에 역해. 핑쿠 아닙니까? 핑쿠. 구동 테스트 한번 가야죠. 이 칩 넣어줄 때, 아, 좋아요. 3DS에 하셔도 괜찮은데 저는 NDS에 할 때 기분이 좋아요. 아, 여러분 이 오프닝. 아, 이 음악이 좋았어. 이 킹덤하츠가 진짜 이 캐릭터도 이쁘지만요, 이 음악으로 이렇게 사람이 억압이 있어도 이렇게 사로잡힌다. 음악 미칠 것 같다. 이게 막 음악을 듣는데 막 찌릿찌릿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요게 제일 인기가 많았죠. 킹덤하츠 2. 이게 파이널 믹스예요. 이게 약간 틀린 게 이게 2007년도에 나왔거든요. 그 2005년도에 나온 거랑 뭐가 틀리냐. GBA의 2004년도에 체인 오브 메모리즈라고 나온 게임이 있어요. 그 체인 오브 메모리즈를 여기 안에 여러분 딱 열면 이 두 장 아닙니까? 구동이 됩니다. 플스2에서. 물론 플스3, 플스4에서 네, 1.8, 2.8 뭐 리믹스 다 나왔지만 또 플레이스테이션 2로 돌리는 맛이 있어요. GBA를. 이게 2007년에 발매가 됐고요. 매뉴얼 빳빳하다. 진짜 근데 이 디자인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이제 2002년도에 나왔어요. 킹덤하츠 오리지널. 이 킹덤하츠 이 시작을 알리는 이 파이널 믹스도 요것도 2002년도에 나왔는데 얘는 이제 2002년도 초, 2002년도 말에 나왔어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이 패키지를 제일 많이 기억하실 거야. 이 뒤에 보면은 아주 멋있게. 근데 패키지가 여기 안타깝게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 플스2 CD가 라벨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이 플스2 때 보면 여기에 메모리 카드를 꼽는 데가 있어요. 야, 여러분 또 이거 하나 발견했다. 여러분이 아주 좋아하실 만한 거. 아사히에서 나온 킹덤하츠 드링크입니다, 여러분. 야, 킹덤하츠 드링크. 야, 그리고 여러분 이 피규어. 야, 이런 거 보는 맛이 쏠쏠하지 않습니까? 깨알같이 여러분 디즈니 또 홍보가 있어요. 디즈니. 제가 맨날 하는 게 뭡니까? 엽서 타령. 이 플스2에도 이 엽서가 있어요. 진짜 이게 초회 한정에만 들어있던 거거든요, 여러분. 킹덤하츠. 아, 2000 소름이 막 지금 돋아요. 킹덤하츠 엽서입니다. 이게 킹덤하츠 역사의 시작 아닙니까? 파이널 판타지 11 온라인 여기, 야, 이게 뭐냐? 이때 당시에 이게 일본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2로 온라인 서비스를 해줬거든요. 파이널 판타지 11편 온라인입니다. 얘는 2002년 12월 정도에 나왔을 거예요. 약간 인터내셔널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확장판 개념. 와. 킹덤하츠 3도 요번에 나와가지고 플레이 하실 거지만 과거작도 플레이 해보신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별거 없네. 아, 여기 하나 건질 거 있다. 킹덤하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밑에 보면은 이게 여러분 다 보셨을 거예요. 파이널 판타지 7 어드벤트 칠드런이라는 그 영화식으로 나온 게 있어요. 그거에 대한 홍보 맞으실 거죠? 네, 여러분. 각종 택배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왜 킹덤하츠를 이렇게 다 해가지고 보여드리냐 하면요. 제가 이렇게 구한 것도 있지만 킹덤하츠가 17년 만에 나온 지 17년 만에 진짜 한글화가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는데 저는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해주세요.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바이!